육 번 할게요. 어떤 수의 제곱이 된대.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해야 돼. 그래서 지수가 어때야 된다고 그랬어? 제곱이 되려면은? 아니요. 지수가 짝수가 돼야 된다라고 그랬어. 그래야지 똑같이 두 개로 나눠줄 수 있으니까. 무조건 지수는 짝수다. 요걸 알고 있어야 된다. 이 유형에서는요. 알겠어요?
네.
육십삼은 칠, 구, 육십삼이니까 삼, 삼은 구, 칠. 그래서 어떤 수 제곱이 되려면 x는 칠을 꼭 갖고 있어야 돼요. 이해됐어요?
네. 네.
칠, 그럼 칠 다음에는 제곱이 아닌 거. 칠, 계속 칠, 칠의 삼 승, 칠의 오 승 요렇게 가야 돼. 이해됐어요? 그런데 오 번하고 이, 오 번은 그리고 삼이 이번에 삼의 이 승에 칠인데 여기다 삼 곱하기 칠을 하면은 칠은 제곱이 됐는데 삼이 제, 세 개니까 똑같이 둘로 못 나눠지잖아. 그쵸? 그래서 이 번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답은 이 번하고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한 장 넘어갈게요.
구 고쳤어요.
몇 번이에요?
구 번 고치는
답 말하라고.
이 번, 오 번.
맞았어요. 그 다음에 십이 번 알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설명해 줄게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세 수가 나왔으면은요, 사십팔이랑 오십육을 소인수 분해를 해야 돼요. 알겠어요? 거듭제 다 소인수 분해돼 있잖아. 보기도. 그쵸? 그럼 얘네들도 소인수 분해를 해줘야 돼요. 사십팔은 이, 이, 육, 이의 사 승 곱하기 삼, 칠, 팔에 오십육, 팔, 칠. 또 한 수는 이의 이 승 곱하기 칠의 이 승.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나서 최소 공배수는 지수가 가장 큰 애. 알겠어요? 여기도 근데 삼은 또 짝이 없지? 짝 없는 애도 내려와야 돼. 알아들었어요? 그 다음에 칠에서는 지수가 이가 가장 크지요. 이해됐지요? 최대 공약수는 꼭 짝이 있어야 되고 지수 중에서 가장 작은 애가 내려오는 거고, 그 다음에 반대로 배수는 큰 수기 때문에 어, 같은, 같은 밑에서는 지수가 가장 큰 거, 짝 없는 애도 내려와야 되는 거고요. 알겠어요? 어, 큰 애가 내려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공배수 몇 번이 돼요? 사 번이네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십칠, 십팔 해볼게요. 구십육을 자연수 A로 나누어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 요 유형이에요. 지수가 짝수여야 돼. 근데 반대로 나누기를 해주는 거야. 어떻게? 우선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구십육은 구십육, 이, 사십팔, 이, 이십사, 이, 십이, 이, 육. 그래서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가 다섯 개, 삼이 하나야. 그치요? 나눈다라는 거는 하나씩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왜? 이, 구십육 나누기 나눠야 되는 애가 지수가 짝수가 되려면 이가 하나 사라져야 되겠지요.
네.
그 다음에 삼도 사라져야 되겠지요. 삼이 육이 되겠지요. 육으로 나누면은 육, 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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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이거는 사, 사십육이잖아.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걸 알려주려고. 그렇기 때문에 A는 홀수이네, 지수가 홀수이네 한 번씩 빼주면 이제 짝수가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요? 어, 삼이 육이 되는 거예요. 육으로 나눴더니 다시 구십육 나누기 이 곱하기 삼, 구십육 나누기 육을 했더니 십육은 사 곱하기 사, 사의 제곱이랑 마찬가지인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어떤 수 A는 지수가 하나씩인 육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B는 사가 되는 거. 이해됐어요? 이거 어려워. 그래서 합을 구하래요. A 더하기 B는 육 더하기 사에서 십. 답은 십입니다. 유형을, 이거는 문제 유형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은요. 이의 n승이 얘네들 사는 이의 이승이지요.
네.
사, 오, 육은 이 곱하기 삼이지요.
네.
칠은 칠이고 팔은 이의 삼승이지요.
네.
어, 그러면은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이의 육승. 됐어요. 그 다음에 삼이 하나, 오가 하나, 칠. 이렇게 소인수 분해로 간단하게 고쳐줄 수 있지. 이해됐어요? 이의 n승이, 이의 n승이 얘 약수래. 이의 n승 중에서 가장 큰 애는 육이잖아. 그치요?
네.
는 이의 육승이라는 거지. 그래서 n은 육이라는 거지. 알겠어요? 그래서 가장 큰 값은 육이다.
괜찮아요? 이해됐어요? 처음에는 이게 어려워. 근데 하다 보면 괜찮아져요. 그 다음에 한 장 더 넘어가서 이십일, 이십이 번 해줄게요. 자, 이십일 번은 최대 공약수가 칠십오래. 칠십오의 약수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이거 그냥 그냥 구하면 되지 않을까? 일 곱하기 칠십오. 이 다음에 삼 곱하기 삼이육, 삼오십오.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십오. 큰 쪽으로 세 번째는 얘네. 이해됐어요? 어? 따라서 답은 세 번째는 큰 수는 십오가 되는 거지. 요거 좀 쉬운 거였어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이요. 이 곱하기 오의 이 승과 이의 이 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최대 공약수래요. 자, 최대 공약수 누구 와야 돼요?
이,
이. 칠판만 보세요. 그 다음엔
삼. 아, 삼 아니구나. 오에
최대 공약수는 어떻다라고 그랬어요?
작은 게
작은 거. 짝 있는 애 중에서 작은 거. 그럼 그 다음 짝 있는 애 누구야?
오.
오잖아.
아,
오야 오의 이승이야.
그냥 오.
그냥 오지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A는 이, 오, 십이 되고요. 최소 공배수는 큰 애.
알겠다.
그럼 뭐야?
이의
괜찮아. 틀려. 어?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그 다음 삼.
어, 삼. 삼.
짝 없는 애 내려오고. 그 다음 그렇지.
오의 이제곱.
이, 이는 사, 오, 오, 이십오, 오, 삼백.
저 삼백이던데. 아까 삼백십이던데.
됐어요. 그러니까 더하기니까 A 더하기 식 선생님하고 똑같이 식 똑같이 적어주세요.
삼백십. 삼,
됐어요. 여기까지만 하면 완료된 거지 너는. 자,
아니, 저 이, 저 이십 번 안 했는데.
잉? 이십일이 아니라 이십.
네.
이십이었어? 이십일 괜히 해줬네. 자, 이십 번도 해줄게요. 약수의 개수가 팔 개래. 그럼 뭐가 되겠어?
어,
지수 더하기 일이 팔이니까 지수가 칠인 경우도 있겠지요.
일. 네. 네.
어, 그러면은 이의 삼 승에서 이의 사 승이 들어오면은 이의 칠 승이니까 얘도 여덟 개 맞잖아요.
아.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얘는 이, 이는 사, 이, 팔, 이, 십육 되지요. 이해됐어요?
네.
십육 되고 그 다음에 지수 플러스 일, 지수 플러스 일이 지수가 지금 삼이 있지요.
네.
삼 플러스 일 곱하기 네모 플러스 일 한 게 여덟 개인 거. 여덟 개인 경우. 그럼 사, 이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네모 더하기니까 네모가 지수가 일인 수.
아.
그러면 이는 안 돼요, 이때. 알겠어요?
네.
그냥 여기가 이가 들어가면 이의 삼 승이 합쳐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네모는 일이니까 될 수 있는 수는 삼, 사 안 되고 오, 육 안 되고 칠, 팔 안 되고 구 안 되고 십, 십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구까지 되는 거네요. 이해됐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에다가 요거 한 개에서 총 여덟 개. 이해됐어요?
네.
응. 자, 여기까지 풀이과정 정리해주세요.